일 번 문제. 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과 비엔을 이 규칙에 따라서 정합니다. 그럴 때 에이십, 비이십 두 점을 잇는 선분의 길이 얼마냐 하는 건데, 일단 비이십까지 가야 되니까 이걸 스무 번 이런 규칙에 따라서 반복을 하진 않을 거고, 이제 이 흐름을 따라가면 규칙성이 드러날 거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보겠습니다. 어, 에이일은 지금 일 콤마 영으로 나와 있고, 음, 비일은 n이 일일 때 에이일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거니까 비일은 요거를 y는 x 대칭 이동이라서 엑스와이를 바꿔주면 되죠. 그 다음에 n이 홀수일 때 에이이는 A, 그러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n이 일인 경우 n이 홀수죠. 그게 이제 에이이를 구하는 방법이 되는데, b n에 일 넣어서 n이 홀수일 때 일, 일 넣으면 에이이는 비일을 요 앞에 나왔던 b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그래서 어, 요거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하면 영 콤마 이가 되고, 또, 또 다시 이제 비이로 가는 거는 나에 의해서 갑니다. 에이엔을, 앞에 있던 에이엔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니까 엑스와이 또 바꿔주면 돼. 영 콤마 이로. 그 다음에 이제 에이삼을, 그러니까 요런 흐름으로 이제 계속 구해가는 거지. 에이삼을 구할 건데, n이 짝수일 때니까 n이 이 집어넣으면 에이삼 되죠. 이 집어넣으면. 그래서 에이삼은 비이를 요걸 이용해서 또 구하는 거야. 비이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여기 일 더하는 거지. 삼 콤마 영이 되겠고. 그 다음에 다시 비삼은, 비삼은 요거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니까 엑스와이 또 바꿔주면 돼. 영 콤마 삼 이렇게 바꿔준다 이거지. 자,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어떻게 될 것 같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하겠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에이십은 자, 일, 이, 삼, 사 짝수 번째는 y좌표가 요거 그대로 따라간다. 그래서 에이십은 영 콤마 십이 될 거고, 비이십은 b는 어, 짝수 번째가 이제 x좌표가 비이가 이 콤마 영, 비사는 사 콤마 영이 나올 거거든. 그래서 비이십은 이십 콤마 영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계산해 주면 되겠죠. 루트 안에 빼서 제곱, 이십의 제곱, 또 십의 제곱 해서 어, 얼마입니까? 이게 사백이고 오백이니까 십 루트 오가 나오게 된다. 이 번 문제. 그림과 같이 점 O를 지나는 두 직선 엘원, 엘투 이루는 각이 사십오 도입니다. 그랬을 때, 어, 점 S에서 이렇게 수선 내려서 길이가 십오고 여기서 O까지 길이가 이십이다. 그랬을 때 요 엘원, 엘투에 점 두 개 찍어 가지고 이렇게 쩐쩐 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이런 길이가 되죠. 최소값은 얼마냐, 그리고 그때 오큐의 길이는 얼마냐. 좀 복잡해 보이지만 요걸 이제 좌표 평면으로 가져오면 여기가 그나마 좀 풀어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O를 원점으로 보고 Y축을 그립니다. 엘투를 X축으로 생각하면 점 S 좌표를 쓸 수 있죠. 이십, 십오니까 여기는 이십, 십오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리고 엘원은 X축과 지금 X축과 사십오 도 각을 이루기 때문에 사십오 도 각을 이루기 때문에 직선 y는 x라고 보면 되는 거지. 기울기가 일인 직선 원점 지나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쩐쩐 하게 되면은 요 이제 찍고 지나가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서 우리가 따져보면 된다 이것이. 여기로 가서 어, 십오, 이십, y는 x 대칭 이동이니까 또 이렇게 밑으로 x축에 대칭 이동하면 여기, 여기도 짠 하고 지나가니까 여기는 이십, 마이너스 십오가 된다고. 그래서 요, 요 세 선분의 길이 합이 최소가 되는 것은 바로 이 두 점을 어, 쭉 이어서 나타나는 이 길이가 바로 이 세 선분의 길이 합이 최소가 되는 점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P가 여기 올 때, P가 여기, 어? 그리고 Q가 여기 올 때, Q가 여기 올 때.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그림으로 보면 요런 길이가 되는 거지. 여기, 여기. 어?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여기랑 여기가 길이 같은 요 둘이 합동, 요 둘이 합동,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최소값을 구하려면 결국은 요 두 점을 잇는 선분의 길이를 따지면 되고, 루트에서 이십 빼기 십오의 제곱, 그리고 이십 빼기 마이너스 십오 제곱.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어, 얼마가 되냐 이거. 음, 요것도 b를 가지고 바로 보도록 할게요. 요거 계산 삼십오 제곱 좀 크니까 여기가 오, 여기가 삼십오가 되죠. 오, 삼십오. 그러니까 일 대 칠의 비가 나타난다고. 일 대 칠의 비가 나타나. 그럼 실제로 일, 칠이라고 하면 여기 루트 오십이 나올 거거든. 비가 일 대 칠 대 루트 오십이 나올 거야. 그런데 실제 길이 여기 오니까 오 루트 오십이 나올 거다. 오 루트 오십. 요걸 좀 더 풀면 여기서 오의 제곱이 나와서 이십오 루트 이가 이제 m이 될 겁니다. m. m 값은 이십오 루트 이가 되고, 그때 선분 오큐의 길이를, Q가 여기까지죠. 길이를 물었는데, 그러려면 Q의 좌표를 따지면은 Q의 X좌표 찾으면 그게 바로 오큐의 길이가 되겠지. 그래서 그것은 요 십오, 이십과 이십, 마이너스 십오가 지나는 직선, 이 X축과 만나는 점을 생각하면 되고, 어, 기울기를 먼저 생각해보면 이십 빼기 십오분의 마이너스 십오 빼기 이십에서 마이너스 삼십오가 되고, 자, 그래서 지나는 점은 십오, 이십으로 하겠습니다. X 빼기 십오, Y 빼기 이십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자, 그래서 문제는 이제 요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찾으면 되니까 Y가 영일 때 X값이 얼마냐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은 마이너스 칠, X 빼기 십오라고 쓰면 되고, X 빼기 십오는 칠분의 이십이 되고, 아, 플러스 이제 십오가 돼서, 음, X는 칠분의, 칠분의 이십 더하기 십오는, 어, 십오가 올라가면 십오 곱하기 칠이 되니까 요게 백오가 되죠. 백오. 그래서 칠분의 백이십오가 됩니다. 요 값이 이제 문제에서 A가 되는 거지. A, A. 그래서 문제에서 M, A분의 M이니까 칠분의 백이십오 분의 M 값은 아까 이십오 루트 이가 됐고, 요거 약분해서 오. 그래서 오분의 칠 루트 오가 칠 루트 이가 답이 됩니다.
삼 번 문제. 원, 일, 어, 마이너스 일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루트 십인 원 위에 두 점 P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점 P를 어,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점을 P', Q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점을 Q'이라고 하자. 삼 번 P', Q' 길이의 최대값은인데 P가 지금 이 위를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Y축에 대칭 이동시켜서 어디 나올 거냐 하는 생각을 금방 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냐면 이 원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킵니다. 그래서 원이 뭐 이제 그려본다면 뭐 이런 원 위에 점 P가 이제 돌아다니고 있을까? P가 여기 있다면 Y축 대칭 이동시키니까 이쪽으로 갈 거야. 그러니까 점 P'은 어디 있냐 하면 중심이 지금 원래 원은 일, 마이너스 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루트 십인 원 위에 있었거든. 근데 P'은 Y축에 대칭 이동했으니까 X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중심으로 하고 루트 십을 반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있을 거란 말이지. 비슷하게 점 어, Q를 Y는 X에 대칭 이동시키니까 이 Q도 여기 막 돌아다니는 게 이 원을 Y는 X에 그대로 대칭 이동시켜서, 그러니까 중심이 지금 일, 마이너스 이였던 원을 Y는 X에 대칭 이동시키면 Q'은 어디 있냐 하면 Y는 X니까 엑스, Y를 서로 바꿔서 중심이 마이너스 이, 일이고 반지름이 루트 십인 원 위를 얘가 돌아다니고 있을 거단 말이지. 그래서 대강 그려보면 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거야. P, 요게 P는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이를 중심으로 하고 어, 반지름 루트 십인 원위를 돌아다니고 Q는 마이너스 이, X좌표 이거보다 조금 더 작으니까 왼쪽으로 더 가고 Y, Y좌표 양수니까 더 위에 있겠지. 그래서 요게 어, 마이너스 이, 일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루트 십인 원위를 Q'이 돌아다니고 있을 거라고. 그래서 그 두 점을 잇는 선분의 길이 최대값은 이 양쪽 끝에 중심을 지나는 직선을 그었을 때 이쪽, 이쪽 완전히 반대쪽 중심을 지나도록 그어서 이렇게 두 점이 있을 때, 여기 P'이 있고 여기 Q'이 있을 때 그때 길이가 최대가 될 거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것은 요 길이는 이미 반지름으로 루트 십, 루트 십이야. 그럼 우리가 구할 건 뭐냐면 중심 사이에 요 길이를 구해서 루트 십, 루트 십, 그러니까 이 루트 십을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어, P', Q'은 우선은 요 중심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어, 루트, 루트에서 빼서 제곱해서 일 제곱 일이 되고 또 빼서 제곱하면 삼의 제곱에서 구. 그러니까 요 길이도 루트 십이다 말이에요. 루트 십. 그 루트 십이 세 개 있으니까 답은 삼 루트 십이 됩니다.